안녕하세요. 네. 아, 나는 과연 내 지인들에게 아니면은 그냥 한번 스쳐 지나가는 인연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이 될까? 음, 올해가 아닌 잠시라도 기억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. 서로 다른 얼굴로 모여 사는 세상. 아픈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좋다. 상처 주지 않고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좋다. 서로를 위로하고 챙겨주는 사람이 나는 좋다. <laughs> 단점이 있어도 덮을 줄 아는 사람. 장점만을 골라서 이야기할 줄 아는 사람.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나는 좋다. 작은 것이라도 배려하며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나는 좋다. 격려하고 위로해주고 훈훈한 정으로 마주 앉아 웃음 지으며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고 싶다. 나도 누군가에게 오래도록 기억되는 사람이고 싶다. <laughs> 아, 제가 그 얼마 전에 택시를 한번 탔는데 와, 정말 차가 징글징글하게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택시 기사님하고 꽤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면서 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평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냥 아주 짧게나마 스쳐간 인연이라고 또 볼 수도 있는데 그 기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냥 거울로 이렇게 보시더니 그냥 좋은 사람 같대요, 저보고. <laughs> 갑자기. 그래서 아, 좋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랬는데 그냥 덕담이죠. 좋은 사람 곁에는 좋은 사람만 모인다고. 그리고 어, 나쁜 사람이 옆에 와도 그 좋은 사람이 나쁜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준대요.
참 단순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어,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예전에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. 막 더러운 물에 있으면 나까지도 물들 것 같고 안 좋은 영혼이 막 저한테 막 달라붙는 것 같고 그래서 어, 내가 거기를 빠져나와야지. 나 이런 데 있기 싫어. 이런 무리들에 있는 데는 안 그래도 이 짧은 인생 짧다고 보면 짧을 수도 있는데 좋은 사람들만 만나기도 힘들고 벅찬 이런 시간에 내가 왜 나한테 안 좋은 에너지를 주는 그런 불편한 영혼의 소유자들하고 내가 왜 같이 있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을 때도 있었어요. 그런데 택시 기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좀 반성을 했습니다. 아, 내가 잠깐이라도 나를 본 사람들, 함께 대화를 나눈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이 되고 싶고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되자라고요. 네, 여러분도 오늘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일 많이 많이 만드시고요. 네, 오늘도 아, 멋진 하루를 응원합니다. 언제나 화이팅! 가자! <laughs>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람도 눌러주세요. 꾹꾹! <laughs> 꾹! 눌러주는 거 기억하시죠?